창문을 열어두고 잠이 든 여성. 아무래도 감기에 걸린 것 같네요.
감기의 주요 증상으로는 콧물, 인후통, 기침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증상은 일상생활에 불편을 줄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감기 치료를 위해 약국을 찾습니다. 일반 감기약은 감기 증상을 완화하지만 주의가 필요합니다. 주의사항으로는 졸음, 소화불량, 식욕저하 등의 일상생활에 지장을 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한의학은 어떤 대안을 제시할까요? 한의학은 개인의 체질과 증상에 맞춘 맞춤형 치료를 제공합니다. 한의학으로 감기 증상을 효과적으로 개선할 수 있습니다. 한의학의 치료 방법으로는 한약, 침, 부항, 뜸이 있습니다. 먼저 한약은 항생제가 들어가 있지 않아 부작용이 적고 자연적인 치료가 가능합니다. 대표적으로 은교산, 구풍해독탕 등이 있습니다. 침 치료는 경락을 자극하여 감기 증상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한약과 병행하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부항은 독소를 배출하고 혈액순환을 촉진하여 감기로 인한 고열과 인후통 완화에 효과가 있습니다. 뜸은 특정 혈자리에 약물을 부착하여 면역력을 높이고 호흡기 질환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한의약은 몸의 자연 치유력을 활성화하여 감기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한의학 치료를 통해 이겨내시길 바랍니다. 건강한 당신이 만드는 행복한 세상, 한의약이 함께합니다.